이제 2번이야. 어렵진 않다. 자, 로그 2와 로그 3을 가지고 로그 12를 계산하라. 자, 로그 12 소인수 분해하는 거야. 2의 제곱 곱하기 3. 로그의 곱하기는 진수끼리 곱해져 있는 건 로그의 더하기로 분리시키는 거야. 이렇게 로그의 더하기로. 맞아? 그 다음에 요 2는 어떻게? 앞으로 뺀다 그랬지. 이렇게. 거듭제곱의 요 2는 앞으로 이렇게 빠져. 2 로그 2 더하기 로그 3. 괜찮지? 그러면 이제 로그 2 나왔잖아? 0.3010 곱하기 2, 0.6020 더하기 로그 3, 로그 3, 0.4771. 그래서 더해주면, 아씨, 이런 거 너무 힘들어.
0,
1, 9, 7, 0, 1. 이렇게 되나? 이렇게 더하기. 되겠지? 자, 2번 갈게. 2번. 2번은 로그. 자, 역수 잘 쓰자. 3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1제곱이야. 로그 6분의 1은 6의 마이너스 1제곱이라고. 거듭제곱의 마이너스가 역수야, 역수. 지수식에서 했던 거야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로그 6이랑 같은 거고. 자, 로그 6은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이랑 같은 거지. 로그 2 더하기 로그 3, 그럼 2 곱하기 3에서 로그 6 되는 거니까. 그치? 됐지? 그리고 나서 얘나 둘이 더해주고
7 7
0.7781 더해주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0.7781 이렇게 쓰면 되겠다. 됐지? 중요한 건 이거지. 중요한 건. 야, 처음에 로그, 우리 로그 어떻게 된다 그랬지? 이거 기억해야 되는데. 상용 로그에서 이거 빼먹으면 안 되는데. 로그는 뭐다?
1 빼기 로그 1 빼기
1 마이너스 로그 2다. 이거 외워야 돼.
이게 인지 루트인지 기억을
이거 까먹으면 안 돼. 로그 5는 어떻게 고쳤어? 로그 5는 로그 2분의 10으로. 시험에 나오면 이런 거 안 나와. 무조건 5 들어간 거 나올 거야. 알았어? 로그 10 마이너스 로그 2로 고쳐서 1 마이너스 로그 2. 자, 바로바로 될 수 있게. 알았지? 이거 까먹으면 안 된다. 로그 5는 1 마이너스 로그 2다. 자, 그래서 45 로그 95 45 3의 제곱 곱하기 5. 맞아? 그러면 로그 3의 제곱 더하기 로그 5고 됐지? 이게 2가 앞으로 빠지면서 2 로그 3. 맞아? 2 로그 3.
더하기 로그 5를 뭐로 고친다고? 1 마이너스 로그 2로. 자, 여기 숫자 놓고 숫자 놓고 계산 마무리는 니네가 이거는. 되겠어? 시험에 나오는 건 무조건 5 들어간 거 나와. 알았지? 그냥 안 내. 로그 5는 1 마이너스 로그 2다. 절대 까먹으면 안 돼.